훌러톤장로교회 예배 함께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7월 27일 보내드리는 교회 소식입니다. 청년부와 아너스 아카데미가 함께하는 멕시코 단기 선교가 8월 1일 이번 주 금요일부터 2박 3일간 안요섭 선교사님께서 사역하시는 멕시코 엔세나다 지역에서 진행됩니다. 현지 어린이들을 위한 BBS 사역과 침상 만들기, 미용봉사, 피딩 사역 등 다양한 사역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이번 멕시코 단기 선교의 은혜로운 여정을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유스 여름 수련회가 지난 금요일 시작으로 오늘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유스 여름 수련회를 통해 플러턴의 다음 세대의 믿음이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름다운 동이 실버 아카데미 2025년도 가을학기 등록이 다음 주일부터 2주간 친교실에서 진행됩니다. 9월 2일 개강을 시작으로 11월 30일까지 13주 과정으로 진행되는 이번 가을학기 실버 아카데미의 등록비는 개인당 100불이며 등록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을 알기 원하시는 성도님께서는 노상갑 장로님, 박동식 목사님을 통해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더욱 풍성하게 돌아온 2025년도 가을학기 클래스에 플러턴 성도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2025년도 상반기 재정 지출에 대한 재정 감사를 진행합니다. 각 부서는 다음 주일까지 이상민, 조장희 장로님께 감사 자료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밖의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2부 예배 후 앉으신 자리에서 재직회가 진행됩니다. 수요 예배 전 식사와 함께 교제를 나누는 사랑의 수요 식탁을 섬겨주실 성도님들을 찾습니다. 사랑의 수요 식탁은 주방봉사나 식사를 위한 헌금으로 참여 가능하며 섬기길 원하시는 성도님께서는 친교실 벽에 붙어있는 신청란에 이름을 적어 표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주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마련된 퍼시픽 드라이브 스쿨 주차장의 8월 이용 부서는 이선교회입니다. 이선교 회원분들의 적극적인 학교 주차장 이용을 부탁드리며 더불어 시무 직분자들께서도 학교 주차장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밖에 자세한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해, 서로를 향해, 세상을 향해 열린 마음으로 은혜 넘치는 주일 되시길 바랍니다.